주키 MH-380 중고 미싱 소개해 드릴 건데요. 헤드 부분은 보이시는 바와 같이 아주 깔끔하진 않지만 내용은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테이블 신품으로 교환했고요. 스탠드도 새거, 실대, 그 다음에 LED 작업등, 모터, 컨트롤 파스 모두 새 것으로 조립을 했습니다. 전체적으로 보면은 모터, 판, 다리, 그 다음에 실대 모든 부분이 신제품으로 조립을 했기 때문에 원가 비중은 높아졌어요. MH380은 참고로 지금 이 기계가 나온다고 하면 500만원대가 넘습니다. 물론 중국제는 저렴한 게 있어요. 하지만 이거는 Made in Japan입니다. 일본에서 만든 거예요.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소리도 좋고요. 이 상태로 사용을 하신다 그러면 30년 이상 충분히 쓸 수 있는 기계입니다. 380은 이렇게 체인 형태로 작업을 할 수 있는 건데요. 주로 청바지 쪽에 많이 쓰여 오고요. 그 다음에 티셔츠 쪽에는 넥테이프라든지 이런 부분에 쓰여지고 아주 다양한 방법으로 재봉을 할 수 있는 특별한 기계입니다. 청바지 수선용으로도 활용할 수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. 상당히 두꺼운 두께도 충분히 작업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두께가 지금 굉장히 두껍거든요. 네, 이 정도 작업도 충분히 가능한 작업입니다. 물론 속도는 줄여야 되겠죠. 네, 제가 예측했던 것보다 훨씬 땀도 잘 나오고 소리도 좋습니다.